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요즘 나는 고타마 싯다르타 붓다의 생애라는 책을 즐겨 읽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제가 이제 읽었던 책인데 제자들에게 이 책을 좀 나눠주기도 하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종교를 다 좋아하고 그리고 모든 종교를 다 미워합니다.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종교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종교 안에서 가르치고 지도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오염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순수한 신도들을 꿰어내서 안타깝게도 불못에 던져지게끔 그렇게 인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종교를 좋아하면서도 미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종교는 불필요합니다. 종교 자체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진리, 창조주, 하느님과 하나가 되기 위한 그 과정, 방법에 대한 진리, 진리의 말씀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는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세상에 평화를 주기 위해 온 것이 아니다. 세상에 칼을 던지기 위해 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던지는 칼에 의해서 많은 나라에서 많은, 어, 그 민족들이 들고 일어나고 분쟁을 일으키고 전쟁이 일어나고, 그리고 한 집 안에서도 부모와 자식이 그렇게 다투게 되고 싸우게 되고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예수가 말한 칼은 진리의 말씀을 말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접하게 되면 사람들이 보는 눈이 생기고 그동안 듣지 못했던 그러한 내용들이 들리기 때문에 이제 다툼이 일어난다는 그러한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고타마 싯다르타, 고타마 붓다, 내가 아주 좋아하는, 어, 분입니다. 나는 이제 이 고타마 붓다를 너무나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고타마 붓다의 깨어남, 이 깨어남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고타마 붓다의 이제 그 유명한 일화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고타마 붓다도 태어날 때부터 모든 것을 알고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이제 인간의 몸을 입고 육화를 해서 생각을 통해, 깨달음을 통해, 그리고 고통을 통해, 외로움, 두려움, 이러한 슈카이브가 겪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깨달음의 경지에 올랐고 해탈의 반열에 올랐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린 시절의 기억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구들아, 나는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랐다. 너무나 극진하고 무한한 사랑이었다. 부친은 나를 위해 궁전에 연꽃이 만발한 연못을 만드셨다. 한 연못에는 파란 연꽃이 피었고 또 한 연못에는 하얀 연꽃이 피었고 또 한 연못에는 빨간 연꽃이 피었는데 모두 나를 위해 가꾼 꽃들이었다.
나는 베나레스에서 가져온 향유만 썼고 베나레스에서 생산된 직물로 옷 세 벌을 지어 입었다. 머리 위에는 늘 하얀 양산이 받쳐져 있어서 나는 추위도 더위도 몰랐고 먼지도 이슬도 맞지 않았다. 나는 세 궁전에 살았는데 한 궁전에서는 겨울을 나고 또 한 궁전에서는 여름 동안 살고 나머지 한 궁전에서는 우기를 보냈다. 우기를 보내는 궁전에서 넉 달 동안 머물 때에는 시녀들이 태자인 나를 둘러싸고 음악을 들려주었고 나는 궁전에서 나올 일이 없었다. 다른 사람들은 하인들에게 스스로 지은 밥이나 죽을 먹일 때 나의 부친은 하인들에게 쌀밥에 고기도 섞어서 주었다. 비구들아, 그런 부유한 집에 태어나서 풍요롭게 자란 나는 이런 생각을 했다. 참으로 깨달음을 얻지 못한 범부들은 자신도 늙고 늙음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서도 늙은 사람을 보면 싫어한다. 나도 역시 늙게 되고 또 늙음을 피할 수 없다. 늙게 되고 늙음에서 벗어날 수 없는 내가 늙은 사람을 보고 싫어한다는 것은 결코 옳은 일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자 나는 젊음에 대해 자만하던 마음을 모두 버리게 되었다. 아, 싯다르타가 이야기하는 이 부분을 제가 여러 번 읽으면서 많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늙은 사람을 싫어하고 환자를 싫어하고 몸이 아픈 사람을 싫어하고 장애인들을 싫어하고 그렇게 됩니다. 하지만 몸이 아픈 사람도 젊었을 때는 건강했고, 그리고 나이 든 사람들도 젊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 많은 장애인들이 또 이제, 어, 장애를 입기 전에는 건강한 그런 몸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겸허해지고 자만하던 마음이 사그라든다라는 겁니다. 참으로 깨달음을 얻지 못한 범부들은 자신도 병들고 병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서도 병든 사람을 보면 싫어한다. 나도 역시 병들게 되고 또 병듦을 피할 수 없다. 병들게 되고 또 병에서 벗어날 수 없는 내가 병든 사람을 보고 싫어한다는 그것은 결코 옳은 일이 아니다. 이런 이제 생각을 했다. 어린 시절에, 소년 시절에 남다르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고타마 싯다르타 같은 경우에도 나도 이제 무차원에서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이 남다릅니다. 시작이. 어, 생각하는 게 남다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고타마 싯다르타 이분도 무차원에서 왔다라고 보면 됩니다. 인류의 의식 성장, 이러한 봉사자로 온 분이기 때문입니다. 붓다가 태어난 지 칠 일째 되는 날에 붓다의 어머니는 죽어 이 세상을 떠나고 기쁨의 하늘인 도솔천에 다시 태어난다.
보통 여자들이 아홉 달이나 열 달 만에 아이를 낳을 때 보살의 어머니는 열 달을 채우고서 보살을 낳는다. 보통 여자들은 앉거나 누워서 아기를 낳지만 보살의 어머니는 나무 가지를 붙잡고 선채로 아기를 낳는다. 보살이 어머니 몸에서 나올 때 천신들이 보살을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인간들이 아기를 받는다. 보살이 어머니 몸에서 나올 때에 하늘에서는 따뜻한 비와 차가운 비가 내린다. 보살과 어머니를 목욕시키기에 충분한 비가 내리는 것이다. 천상 천하 유아 독존, 이것이 마지막 생애로다. 다시 태어날 일은 없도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붓다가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태어났고, 붓다의 아버지는 왕이었는데 숫도다나 왕이었습니다. 고타마를 위해서 세 곳의 궁전을 세웠는데 하나는 우기를 보내기 위한 것이었고 하나는 여름을 보내기 위한 것이었으며 또 하나는 겨울을 보내기 위한 것이었다. 그리고 각 궁전에는 모든 놀이시설을 갖추어 놓았다. 고타마는 우기 동안에는 궁전에서 여자 악사들에 둘러싸여 음악을 즐기느라 위층에서 아래층으로 내려오지 않았다. 아버지가 굉장히 이제 사랑이 가득하고 아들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가득합니다. 세월이 흘러 고타마는 소년이 되었다. 어느 날 그는 마부에게 마차를 준비하게 했다. 공원에 가고 싶구나. 자, 마차가 공원으로 이제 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었고 공원 근처에 가게 되는데 그 공원으로 가는 도중에 왕자는 허리가 굽은 노인을 보게 되죠. 이제 허리가 굽어져서 지팡이를 짚고 쩔뚝쩔뚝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또 노인은 무척 고통스러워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그 노인을 보고 고타마가 물었다. 마부야, 저 사람은 무슨 일을 했기에 머리카락과 몸이 다른 사람들과 다르냐? 저 사람은 노인이라고 합니다. 왜 노인이라고 하느냐? 저 사람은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노인이라고 합니다. 마부야, 그러면 젊은 나도 언젠가는 늙는단 말이냐? 왕자님과 우리 모두는 아직 젊지만 언젠가는 늙게 됩니다. 아, 난 이 이제 이 일화를 읽으면서 정말 정말 순수하신 분이었구나. 진짜 순수하다. 순수 그 자체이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물론 이제 궁궐 안에만 있다 보니까 젊고 예쁘고 아름답고 좋은 것만 먹고 하다 보니까 또 바깥 세상을 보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예, 심성이 순수 그 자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음, 궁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마음이 슬프죠. 왕자는 자기 방으로 돌아가서 슬픔에 잠겨 생각했다. 태어났다는 것은 참으로 부질없구나. 일단 태어나면 늙어야 하다니.
왕이 마부를 불러 물었다. 왕자는 공원에서 즐거워했느냐, 기뻐했느냐? 즐거워하지도 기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 후 여러 날이 지나갔다. 왕자는 마부를 불러 예전처럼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하라고 했다. 공원으로 가는 도중에 고타마는 매우 고통스러워하는 병자를 보았다. 그 병자는 자신의 소변에 젖어 있었고 남의 부축을 받아야 했고 옷도 혼자 입지 못하는 것 같았다. 고타마가 말했다. 마부야, 저 사람은 무슨 일을 했기에 눈이 남들과 다르냐? 목소리는 왜 남들과 다르냐? 왕자님, 저 사람은 병들었습니다. 병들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laughs> 저 사람은 건강을 회복하기가 어렵다는 뜻입니다. 그럼 나도 병에 걸릴 수가 있단 말이냐? 나도 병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말이냐? 왕자님과 우리 모두는 병에 걸릴 수 있고 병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만 궁전으로 돌아가자. 또 이제 고타마 싯다르타 왕자는 또 방, 방으로 돌아가서 슬픔에 잠기게 됩니다. 태어났다는 것은 참으로 부질없구나. 일단 태어나면 병들고 쇠약해지고 많이. 또 왕이 마부를 불러서 물어봅니다. 왕자가 공원에서 즐거워했느냐, 기뻐했느냐? 즐거워하지도 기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또 여러 날이 이제 흘러가죠. 왕자는 또 마부를 불러서 예전처럼 밖으로 나가자고 합니다. 다시 공원으로 가는 도중에 고타마는 장례를 치르기 위해 장작 더미를 쌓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다른 색깔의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때 왕자는 마부에게 물어봅니다. 저 사람들은 왜 다른 색깔의 옷을 입고 장작 더미를 쌓으며 함께 모여 있느냐? 누군가가 삶을 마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삶을 마친 사람을 자세히 보러 좀 더 가까이 가자. <laughs> 또 웃기더라고요. <laughs> 마차를 가까이, 가까이 대라. <laughs> 얼마나 호기심이 이제 넘치고 순수한지. 마부가 말을 가까이 이제 몰아가게 되고 고타마는 삶을 마쳤다는 사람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묻게 되죠. 저 사람이 삶을 마쳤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그것은 어머니도 아버지도 다른 친척들도 그를 볼 수 없으며 그도 다른 사람들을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도 역시 죽게 되고 죽으면서 벗어날 수 없단 말이냐? 가족도 친척들도 나를 다시 보지 못하고 나도 그분들을 다시 보지 못한다는 말이냐? 왕자님과 우리 모두는 죽게 되어 있고 죽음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왕자님의 가족도 친척도 왕자님을 볼 수 없고 왕자님도 그분들을 볼 수 없게 됩니다. 오늘은 이제 그만 궁전으로 돌아가자. 또 왕자는 자기 방으로 가서 슬픔에 잠기게 되고 계속, 계속 생각을 하게 됩니다. 태어났다는 것은 참으로 부질없는 거구나. 일단 태어나면 병들고 쇠약해져 죽고 많이.
또 이제 <laughs> 여러 날이 흐르게 되고 왕자는 또 이제 바깥 세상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또 마부를 불러서 바깥으로 이제 마차를 몰게 합니다. 공원으로 가는 도중에 이제 고타마는 삭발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머리 다 깎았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보게 되는데 그는 노란 옷을 걸치고 있었다. 왕자는 그를 보고 마부에게 물었다. 물었다. 저 사람은 왜 머리 모양이 남들과 다르냐? 저 사람의 옷은 왜 다른 사람들의 옷과 다르냐? 저 사람은 출가하여 수행하는 사람이므로 수행자라고 불립니다. 출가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출가한다는 것은 종교적인 삶을 살며 평화로운 삶을 살고 선한 행위만을 하며 덕업을 쌓으며 자비심을 가지고 아무것도 해치지 않고 모든 생명체들을 자애롭게 대하는 것입니다. 마부야, 수행자는 참으로 훌륭한 사람이로구나. 모든 면에서 그 행위가 그토록 청정하다니 나를 저 출가자에게 가까이 데려가다오. 수행자여, 그대는 왜 남들과 달리 머리를 삭발하고 남들과 다른 옷을 입고 있습니까? 이 몸은 출가했기 때문입니다. 수행자여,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 말은 곧 종교적인 삶을 살며 평화로운 삶을 살며 선한 행위만을 하며 덕업을 쌓으며 자비심을 가지고 아무것도 해치지 않으며 모든 생명체들을 자유롭게 대한다는 뜻입니다. 출가하여 수행한다는 것은 참으로 훌륭한 것이군요. 그래서 당신은 모든 면에서 청정하시군요. 이제 왕자는 마부에게 말합니다. 마부야, 너는 마차를 몰고 돌아가거라. 나는 이 자리에서 삭발하고 수행자가 입는 노란 옷을 입고 출가 생활을 하겠다. 마부는 바로 대답을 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고타마는 그 자리에서 삭발하고 노란 옷을 걸친 뒤에 수행의 길을 떠났다. 왕이 계신 카필라 바투에 있는 팔만 사천 명의 사람들은 고타마 왕자가 출가했다는 소식을 듣고 생각을 했다. 왕자가 삭발하고 수행의 길을 떠났다는 것은 분명 예산 일이 아니다. 남들이 흔히 하는 출가가 아니다. 만약 왕자가 그렇게 했다면 우린들 못하겠는가 해서 <laughs> 팔만 사천 명이 또 군중들이 고타마를 따라가게 됩니다. 함께 있다라는 거야. 그 많은 군중들이. 근데 고타마는 굉장히 <laughs> 이제 어, 명확하죠. 그리고 이제 자신이 왜 이제 출가를 했는지를 생각을 하게 되고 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것은 좋지 못하다. 군중에게서 멀리 떨어져 혼자 있는 것이 좋겠다. 그런 군중에게서 벗어나 혼자 머물렀다. 팔만 사천 명에 이르는 군중과 고타마는 서로 다른 길로 갔다. 한가로운 자리에 앉아 혼자 명상하고 있을 때 고타마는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이 한가로운 자리는 무엇인가 하면 보리수 나무를 뜻합니다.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이제 고타마 시타르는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얻게 되는데, 음, 이것을 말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이 세상은 참으로 괴롭구나. 인간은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다. 그리고 한 상태에서 멸하여 다른 상태로 생겨난다. 또 이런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생로병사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언제 깨달을 수 있을까? 여러분, 내가 이제 이 긴 일화를, 이 내용을 왜 읽어드렸는가 하면, 사람들이 이제 무차원에서 온 나 슈카이브에게 하는 질문들이, 너는 무차원에서 왔고 창조주의 아들로서 왔다고 하는데 너는 어디까지 알고 있느냐? 전생, 전전생에 대해서 알고 있지 않느냐? 얘기를 해보라. 뭐 이런 이제 이야기를 이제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이치, 우주의 전 이치를 다 알고 있지 않느냐? 그것을 모르면 너는 가짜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이제 일부러 조롱하고 모욕하고 싶은 거죠. 자, 고타마 싯다르타, 이 붓다께서도 무차원에서 왔습니다. 음, 기쁨의 천계, 기쁨의 하늘이라 불리는 도솔천에서 오셨지만 육신의 몸을 입고 태어날 때는 모든 기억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본인이 생각을 통해서, 생각, 생각, 깨달음을 통해서 찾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정체에 대해서, 정체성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이 세상의 이치에 대해서, 자연의 이치, 우주의 섭리, 이러한 것들을 이제 찾게 되는데, 이, 이 과정이 이제 남다르다라는 겁니다. 온전히 이 깨달음을 얻는데 모든 것을 쏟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기 자신을 전부 여기에 쏟습니다. 시간과 에너지, 생각과 정신, 마음을. 그리고 고타마 싯다르타는 젊은 나이에 해탈의 경지에 오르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음. 이 시대는 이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이제 몇 년 안에 지구 극이동이 벌어지게 되고, 극이동이 벌어지기 직전에 휴거가 됩니다. 상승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차원 상승하는 자들은, 영들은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일 차 휴거라고 하는데, 휴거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가 하는 말을 의심, 의심하지 말고 믿고 행해야 됩니다. 나는 그동안 사람들을, 어, 사람들에게 글쓰기 책쓰기 코칭을 하고 무자본 창업, 일 인 창업을 가르치고 내면 성장, 의식 변화에 대한 코칭을 하면서 진리만 가르쳤어요. 그랬더니 천이백 명의 사람들이 단 몇 개월 만에 모두 자기 이름으로 된 책을 펴내고 작가, 코치, 뭐 강연가, 유튜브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내 말을 믿지 아니하면 곧 있을 그날의 땅에 남게 되고 결국은 짐승의 정부에서 온갖 고통을 경험하면서 살다가 육신을 떠나 사후세계에서 대기하다가 심판을 받아 불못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고타마 붓다의 세계라는 책과 함께 했고요. 예. 여러분들에게 이 깨어남, 신성회복에 도움되라는 뜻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